어, 됐어.
음, 초대했어?
아니, 지금 계속 가기. 이게 로딩이 은근히 길더라? 잠깐 들어와 봤는데,
음,
로딩이 길더라고. 어, 너 이, 왔어. 참가했어, 게임.
음흠.
어, 이거, 근데 왜 늑대를 또 죽이라 그러냐? 지- 어제 우리 늑대 잡지 않았냐? 늑대 죽이라 그러는데, 다시? 늑대 두 마리?
옵션에서 그래픽 좀 꺼볼까?
이거 저장이 안 됐나? 한 게? 저기, 아저씨, 저기 늑대 지도 보면은 느낌표 있지? 퀘스트 목표.
어, 어.
어, 그 늑대 다시 잡으러 가야 돼. 그, 글로 와, 늑대 있는 데.
어? 왜?
이거 저장 안 됐었나 봐, 어제 우리 늑대 잡은 거.
어, 왜 그러지?
너 마을에 네가 만든 거는 있냐? 마지막 마지막에 만든 거 그대로?
지금 이거 어두워서 보이질 않아. 다시 이거 그래픽 낮게 할까?
버그 버그인가 봐, 버그.
망가진 횃불이네, 횃불이.
그 수리하면 돼. 그
음흠. 일단 자고 일어나야 되지 않을까? 밤인데?
나 지금 여기 늑대 잡고 가자.
어, 그래?
어, 늑대 잡으러 왔는데 지금.
횃불 좀 고치고 갈게.
어, 그냥 내가 잡을게. 죽진 않겠지? 일로 와, 덤벼, 새끼야. 오, 피 많이 달았어.
아, 이거 고치는 거 직접은 못 하나 보네. 또 그놈 써가지고 해야 되나 보네.
나무 가지고 그 거기 그 뭐야 이거?
음, 작업대에다가 갖다 놓은 다음에 수리해가지고 올려놨는데, 재료도 있고.
어, 작업대. 어, 어. 아, 꼬, 그 꼬봉인 가서 해줘야 되나?
근데 이거 왜? 아, 이거 다 꼬봉한테 의존해야 돼? 직접은 못하고? 그럼 뭐 직접 제작하지 뭐.
늑대 막 운다?
너한테 맞아가지고 우는 거야?
아니, 그냥 울어. 오, 갑자기 겁나 많이 달아. 얘 피가 많은, 얘 센가 보다. 겁나 아프네, 갑자기. 응, 잡았어.
어, 다 잡았어?
얘 도망가야지.
음.
우선은 고기 올려놓고.
왜 그래? 왜, 왜 혼자 싸우고 있어?
아니, 왜 고기 올리려고. 응.
나도 고기랑 싸우고 있는 중이야.
야, 자자 가서.
거기 내 집 아니야?
이- 그런가? 아, 네 집 내 집 <laughs> 어딨어?
야,
내 집 가면 되지.
야, 잠깐만.
어? 아, 나 집 그거.
너 집 없어졌어.
아, 그런. 어? 얘, 얘인가 보다. 얘가 승수인가 보다.
나 아마 겁나 많은데 지금 파악해놨다.
어, 승수 찾았어. 추종자 구했어.
잘했어.
어. 아, 여기 네가 이거 열은 거구나. 아, 야, 이게 너 명성 떨어졌냐, 위에? 돈 옆에 있는 거 명성?
십구.
아, 이게 니랑 나랑 공유네. 내가 아까 준석이 데리고 오느라 그거 썼거든?
어.
사라졌네.
어.
아, 야, 얘 봐. 주- 준석이 왔다, 봐봐. 생긴 거 봐봐. 준석이 같이 생겼지?
How's that new weapon treating you?
<laughs> 맞아?
어, 준석이야.
얘 주택 텐트에다가 그 아마 넣어놨다.
응, 응. 어, 했어.
어, 거기다 해놓는다고?
어, 아마.
For honor, for glory.
준석이 뭐하냐? 준석이 놀고 있어.
음, 오케이.
완성된 거야?
완료. 음.
어, 나무 좀 지피고. 아저씨 고기 하나 드시고 해요. 고기 다
어.
For honor, for glory.
익었네.
야, 이거 오늘 야근해야 되는 거지, 이거?
몰라. 불, 불 다 지펴놨어.
<laughs> 야, 이 새끼 뭐 준석이 그 뭐 텐트
어떻게 할까?
Let's show them what we're made of.
만들어주는다며.
어,
주택 텐트.
응. 네가 네가 위치 잡아봐.
어, 아, 음, 그, 그래? 얘네는 얘네끼리 모여서 살라고 하자.
응. 노예들은 노예들끼리 살아야 돼.
그렇지.
감히 주인님 자, 자는 자리에 끼려고.
어, 잔다, 얘.
텐트 건설. 오케이.
응. 준석이 잔다. 야, 우리도 자,
이쪽에도 이제 창고가 생겼으니까 우리 여기다 놓고.
어, 우리도 잘까?
어, 그래. 들어가 자자.
어, 꽝이야. 아직 안 잡혔어. 근데 미끼 안 넣어놨나? 아, 미끼 안 넣어놨네.
그러니까.
간단히 말씀해주세요. 이래야 합니다. 얘도 퀘스트 있는데? 무언가 도와드릴까요?
So I've been thinking about ways we can make fools out of the brigands because, well, you know why.
그래서 저는 산적을 바보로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 왔습니다. 이유는 글쎄요, 아시잖아요.
I've formulated a plot that will scramble their tiny brains, if you're interested, of course.
산적들은 작은 뇌를 흔, 뒤흔들어줄 계획을 세웠습니다. 물론 관심이 있으시면요. 산적들과 게임을 하는데 관심이 없습니다. 저는 듣고 있습니다. 당신의 계획은 무엇입니까?
The brigands are dangerous because they're well organized and they trust each other.
산적들은 조직력이 뛰어나고 서로를 신뢰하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So I think we should decimate that trust and organization.
그래서 그 신뢰와 조직을 파괴해야 합니다.
I've taken something valuable from one of them, a token, and I happen to know where they keep their secret stash, where they hide loot from their leaders.
저는 그들에게서 귀중한 물건 하나를 훔쳤습니다. 토큰이 있지요. 비밀 보관소를 어디에 두고 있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Place the token in there and let the accusations fly.
그곳에서 토큰을 넣어 그들에게 비난을 퍼부으세요. 좋습니다. 저를 믿으세요. 어, 퀘스트 생겼다.
응.
도난당한 물건을 비밀 창고에 넣으세요. 도난당한 물건이 뭐야? 도난당한 물건이 없는데?
I'm sorry, but I don't have...
저기, 아, 저기 생겼네. 퀘스트. 우리 텐트 옆에 있네.
어, 소도 있네. 아, 그거 뭐야. 사슴 맞다, 사슴.
어, 여기 왔는데? 아, 이건가? 상자. 숨겨놓은 산적의 보물. 토큰 넣기. 아, 다시 돌아가야 돼? 너 그 마을에 있냐?
아니, 나 채집하고 있어.
아,
아마 많이 필요해서 아마 채집하고 있어.
어, 많이 쟁여놔. 나 퀘스트 하고 있을게, 그럼.
음.
저금에 대해서요.
Did you find it? Without being followed, I hope.
찾았나요? 뒤따라오지 않고요. 토큰을 넣었습니다. 당신의 계획이 잘 되길 바랍니다.
Brilliant. It's going to be anarchy, especially if they're drinking tonight.
훌륭해요. 아수라장이 될 거예요. 특히 오늘 밤에 술을 마시면서 말이에요.
They might even start killing each other.
서로 죽이기까지 할지도 몰라요. 당신의 의도한 대로 되시길 바랍니다.
Oh, it will.
예.
And here, your share of disrupting their operations.
오, 신뢰 백오십 올랐어.
Keep your ears open.
그럴 겁니다. 그리고 여기 그들의 작전을 방해한 대가입니다.
Such actions tend to ripple far beyond our sight.
귀를 기울이세요. 말이 빨라, 이 새끼.
나무 열네 개, 통나무.
오래된 동전. 장로에게 선물하면 마을의 신뢰가 커집니다. 아,
Tend the livestock, keeping them fed and
Hello?
장로한테 동전 주라 그러는데? 특별한 것이 있어요.
You do? What is it?
저는 제가 찾은 그 동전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그 동전에 대해서 더 자세히 말씀해 주세요. 내가 찾은 돈을 드리고 싶습니다. 대놓고 줘야지 그냥. 야, 이것도 하루에 한 번밖에 못 주네.
아, 그래.
늑대 송곳니도 얘한테 주는 거네.
어.
구매, 판매, 판매하는 건가?
응.
판매. 해볼까? 아, 헤이든에게 신뢰를 얻었습니다.
어, 신뢰 얻으면 좋지.
어, 명성 이, 어, 이백오십 됐다.
오, 좋아. 당신은, 이제 당신은 헤이든의 친구이, 헤어든이네, 헤어든. 헤이든이 아니라.
아,
Hello, friend.
이름도 어렵게 지어놨네. 잠깐만. 패스, 페드스토 장로? 페스트토 장로는 또 뭐야? 다른 마을 장로인가? 야, 저기도 마을 있나 보다.
음.
저기 나 갔다 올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여기 퀘스트 있는데?
I have a little task for you if you are interested.
관심이 있어요. 뭐 해야 할지 말씀해 주세요.
It's quite straightforward, I promise.
정말 간단해요. 약속할게요.
I'm trying to construct a little memorial for my parents, so I need you to bring me some simple boards and pelt, stones I can get myself, so that's all.
부모님을 위해 작은 추모비를 만들려고 하는데 끈과 가죽을 가져다 달래. 곧 모든 것을 가지고 돌아올게요. 너 이거 못 만들지? 그 끈이랑 털 가죽.
그거 하려면은 체즈 캠프가 있어야 되고, 체즈 캠프에서 뭔가를 또 만들어야 돼.
응. 아, 그러면은 그거부터 우선 같이 해야. 어? 여기 무슨 캠프 있네? 다른 사람도 여기 사나 보다.
아, 그 밥솥 같은 거 있는 거?
여기 처음 오는 데인데? 어. 얘 뭐야? 대화해볼까?
Good day. Are you in need of any natural remedies for your ailments?
아, 병, 병에 대한 자연적인 치료법이 필요하신가요? 아, 얘 치유사인가 보다.
아, 거기까지 갔어?
음. 아마 듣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어.
아마 겁나 많아, 지금. 여기도 많아. 이제 슬슬 돌아가야겠다. 너무 멀리 왔다. 아마. 아, 세이지 안 돼. 아마. 어. 아마로 가득 찼어, 인벤이. 다 복귀합니다. 가지고.
음,
여기 아마 넣어놓을게, 창고에.
음. 어차피 그거 계속 써야 되는 거라.
와, 겁나 많이 들어가네, 아마는.
이거는 뭐야? 텐트야?
채집 캠프야.
어,
지금 나 여기 그 뭐야 용광로하고 이거 그 해놨으니까 광산 캠프하고 이쪽에다가 두 개 해놨고 이건 채집 캠프.
어, 어,
채집 캠프 짓자마자 또 바로 뭐 연구시켜야 돼. 너 여기 채집 캠프 일로 와서 한번 봐봐.
음. 이거?
여기 와가지고 F 눌러와봐.
어,
어, 그걸 눌러놓으면은 얘네들이 채집이 일 순위라고 한다면은 채집부터 할 거야. 근데 나는 얘네들을 건설하고 연구를 일, 이 순위로 해놨어.
어.
어, 아, 제작의 일 순위. 그렇지. 제작 일 순위, 연구 이 순위. 수확, 재련. 어, 수확을 삼 순위로 하고 재련을 사 순위로 한다.
아침까지. 어, 자고 일어나면은 고기 남아있으려나? 겨울이냐, 이제? 겨울까지 하루 남았네. 단순한 끈부터 만들어줘. 나 그 퀘스트 완료하고 오게.
그걸 만들려면은
어,
어, 연구대를 해야 되는데 지금 연구대 해놨어.
어, 해놨는데?
지금 얘네들이 강가 갈 때를 채집해 와야 돼.
강가 갈 때?
어,
채집해오고 있어, 지금?
얘네 채집 일 순위로 해놔야 되겠다.
그거는 우리가 못 캐는 거야? 그건 어떻게 구해? 강가 근처로 가볼까?
나 어디 있는지는 아는데 얘네를 시켜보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
버섯 하나 먹고 해야겠다. 이거 신선한 버섯 먹고 해야지.
음.
아이고. 아, 오, 여기 맞네. 지금 우리,
또 더 섭외할 수 있어?
어, 우리 지금 그거 명성도 이백육십구나 있잖아. 아까 백 몇짜리 있었는데?
어, 그래.
걔는 여자였어. 여자들은 좀 낮아.
여자, 여자 필요하지?
여기 넣어놨어. 주택 텐트에다가.
야, 얘네랑 일하니까 되게 빨리 되네.
어, 그러니까.
좋네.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아.
오케이. 어린 나무가 좀 많은데 없나?
나 나무 가지고 왔어.
아, 그래?
응.
막대기라도 가져가자.
이야, 한 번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이 마을이 엄청 커지네.
어, 내가 관리 잘하고 있지.
그러니까.
이제 겨울인데
오, 얘네 건물 잘 짓는다. 어, 어, 만들었다. 이거?
얘가 배틀 있지. 어, 거기서 이제 짜게 하면 돼.
배틀? 짜기?
응, 이거잖아. 요거. 응.
아, 자원이 부족합니다. 아마 하나당 하나야?
아, 얘네들이 여기로 막 겁나 옮겨놓네. 캠프 상자에다가.
아, 지들이 정리해?
어,
어, 이거 만드나 보다, 이제.
어, 이 새끼 만든다.
어, 닭석진 만드는 거 구경 좀 해야겠다.
오케이.
어, 섬세해, 역시.
그럼 이제 일꾼이, 일꾼이 좀 부족하게 된단 말이지, 이제.
어, 어, 이- 그러니까 이거 가지고 마을 가면서 애들도 데리고 올게.
거기서, 어, 응, 응, 오케이.
단순한 건 빨리 만들어. 오, 섬세해.
너 단순한 끈 네 개랑 익힌 고기 두 개, 통나무 두 개 저거 퀘스트 하는 거지.
어, 단순한 건 두 개.
어, 오케이, 굿 굿.
왜 이거 어떻게 봤지? 만든 거? 아, 여기 있다. 오케이. 갔다 올게.
음, 날 저물기 전에 빨리 그거 해야 되겠네.
어, 빨리 집에 들어가서 자기 전에 납치해야 돼.
Don't try anything stupid.
음, 바로 캐스팅 해야지.
어, 찾았다. 어,
우리 팀으로.
Hail, fellow. Just the face I wanted to see. Do you? Thank you so much. I've wanted to build this for so long. Please.
음.
Well met, fellow. I. The villagers took care of me, and eventually, I don't need to find my other. Hello, friend.
얘는 못 데리고 가나? 아, 얘는 못, 못- 납치 못 하나 보네. 아, 저희야. 어? 얘 준석인데? 어, 얘 실내도 많이 먹네? 그냥 데리고 간다?
음,
이백사십일. 많이 먹네.
나, 나 잠자기 해놨다.
응,
어, 너 일 보고 있다가 나 오면은 너도 잠 자.
응. 나 그 수집 좀 하고 있어야겠다.
음, 나무 네 개, 아마 다섯 개. 일단 자고 일어날까?
No backing down now.
그래?
응.
음,
For honor, for glory.
이거 니 캠프냐?
난 침대 들어갔어.
어. 얘 데리고 오네. 뭘로 쓸까 얘는? 한 명. 한 명.
얘는 내가 우선순위 지정을 해줄게.
응. 어, 그래.
거기, 거기 걔는 제작 위주로 좀 써야 될 것 같아.
어, 그냥 이거
이년 어디 있지? 데리고 온냐?
잠깐만.
데리고 오네. 아, 남자가 아니야?
For honor, for glory.
여자 데리고 와, 아,
남자야, 남자. 여, 여자가 없어.
남자야?
여, 여기 있어, 여기. 걔 말고 여기. 추노 삼. 여기. 응,
아, 미셸, 추노삼. 오케이.
응. 애들 그냥 다 이름 추노로 바꿔야겠다.
얘 제작 일 순위로 하고,
어. 어, 저기 뭐 잡혔다.
재련, 재련 이 순위. 아니,
추노 이.
뭐 하냐, 걔?
몰라. 손에 뭐 들고 있는데?
아, 이게 비축 창고야. 아, 이거 숲 같은 거, 이거 막 수풀 이런 거 없- 제거 못 하나?
그러니까 그거 잘하는 거 거슬려.
응.
그거 불 질러야 되나?
<laughs> 글쎄,
농약은 없을 것 같고.
불 지르지 못하는데?
음. 이거 도끼로도 안 되는데? 어, 이거 거슬리긴 해.
그러니까.
Uh, bit nippy this morning.
비축 창고 됐고.
오, 눈 왔다.
아, 그런, 근데 이게 뭐 상관은 없나 보네. 겨울 되면 그냥 배경만 바뀌는 거고.
그런가 보다.
어, 약간 이건 현실성이 떨어지긴 하네. 나 그러면은 마을 갔다 와야겠다. 이거 팔고 와야지.
음.
겨울에는 채집을 못 하나? 어? 얘, 얘 내가 아까 스카우트 가려고 그랬는데.
Hail, fellow. I apologize for being blunt, but you're wasting your time.
신뢰라는 제안을 더 수용할 수 있습니다.
Earn our trust and we may be more receptive to your offer.
에?
혹시 겨울 되면 뭐 아마나 이런 것들 못 캐는 거 아니겠지?
그러니까.
식물들?
얘는 데리고 가려면은 구백구십이나 있어야 되네, 명성이. 겁나 높네. 야, 어.
어, 그래.
아, 이게 그 애들마다 직업이 있네.
아마 목해.
아, 겨울이라?
어. 아, 이런 게 있구나.
아, 이거
이러면은 뭐 연구니 뭐니 일단 스톱이네 다.
그럼 겨울에는 뭐 하라는 거야? 처 잘하는 거야, 그냥?
어, 겨울에 할 수 있는 일을 좀 찾아보자. 어차피 계속 발전을 시켜야 되니까.
이제 겨울에 뭐가 있을 것 같아. 그 겨울만에 할 수 있는 게 또. 어, 불만임. 추노 네이비가 불만, 불만합니다. 이러는데? 왜 불만이지?
왜?
왜 불만이야?
왜, 왜, 씨, 잘해주는데 이 새끼들 지랄이야?
존나 패. 뭐 먹을 거나 음식 이런 거 안 줘서 그런가? 배고파서? 야, 저 겨울은 어떻게 나야 되냐? 어, 어, 고양이 있다, 여기. 아니야, 얘 그냥 애무만 하고 끝이야.
좋지? 알아?
뭐 없어. 어. 추루라도 주면 되는데 추루가 없어. 나무 말고 진짜 캐지는 게 없다.
음.
이 겨울도 길 거 아니야, 꽤. 어? 여기 뭐 잡아놨다. 여기 미끼 잡혔다. 아, 고기 하나밖에 없어. 함, 함정이 벌써 고장났냐? 되게 빨리 고장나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겨? 고기 한 조각으로 나눠 먹어야 돼?
<laughs>
겨울이 얼마나 갈지도 모르겠고. 고기 하나 해놨어.
음. 난 지금 벌목꾼 오두막 해가지고 나무 판자 생산하는 거 지금 그거 만들고 있어.
어,
겨울에는 나무 위주로 해야 되겠다. 너는 이제 사냥 있지, 사냥 해가지고 얘네 식자재 좀 식량을 좀 해야 되겠다.
응. 고기 하나 내가 갖다 놓긴 했어, 지금.
음,
근데 이게 자, 추노 일 어딨어? 아, 얘 배고픈가 보다. 음식
Gods, I hope I won't
음.
표시돼 있네.
freeze to death.
와, 진짜 막막하다. 겨울 오니까, 갑자기.
가자.
어? 저기 빨간 거 있다. 저 사냥감인가? 잡으러 한번 가봐야겠다.
같이 가자. 잠깐만.
어,
와?
어.
오, 이 대 이야. 이 대 이. 어, 도망가. 이 새끼 어딜 도망가. 일로 와. 일로 와.
오케이.
갈무리하고.
음.
고기 하나 나왔어. 아,
씨, 하나 주네. 이 새끼들도 굶주려가지고 지금.
응. 저기 하나 더 있다, 위에.
너 지금 피 몇 프로야?
나 백 퍼센트.
백 퍼센트면 몸빵 서?
내가, 내가 선빵 때릴게.
음.
어디 갔어, 얘? 어디 있어? 좀 언덕 위에 있나? 어, 여기 왔다.
오케이. 굿. 오케이. 가자.
갈무리 했어?
어. 얘한테 고기 두 개 나왔어.
어, 그럼 네 명은 먹을 수 있...
아, 이,
어, 여기 내가 아까 고기 하나 갖다 넣어놨는데 주인보다 먼저 고기를 먹어? 이 새끼들이?
<laughs> 미쳤네. 씨. 야, 니 애,
왜 여기는 고기 안 껴지냐? 물고기 추가.
너 애들 관리 빨리 해야지, 이 새끼들 이거. <laughs> 정신 못 차리네.
그러니까. 어, 주인보다 먼저 먹어?
어,
추노들이? 안 되겠구만. 마을 한번 갔다 올게. 나 그, 촌, 촌장 좀 만나고 와야겠다.
어. 지금 밤이다.
아, 밤이야? 자고 가자, 그럼.
어,
추노들 자고 있냐?
글쎄다. 아직 얘네
주인보다 먼저 잠들어, 이게?